우리나라는 인구 감소가 국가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지만 전 세계 인구를 놓고 볼 때는 인구 증가합니다. 여전히. 여전히 증가고, 그리고 특히 그 친디아라고 말하나요? 어, 차이나와 인디아, 중국, 인도 이 두 나라는 여전히 계속 가파르게 인구가 상승하고 있고, 근데 이 인구 상승이 결국 인간의 그 먹을거리 문제를 제기하거든요. 어, 좀 더 빠른 시간에 좀 더 많은 먹을거리를 만들어내야 된다 하는 것이 하나의 중요한 과제일 수는 있죠. 근데 그것이 과연, 어, 지엠오가 그것을 해결하는 수단이 될 수 있겠냐. 어, 아마 이유에 가서 이 말을 하면 그건 절대 불가다라고 할 거예요. 자, 미국 등 일부 나라에서, 어, 지엠오 찬양을 하고 있죠. 아까 우리 아이들 자궁 경비암, 경부암 예방 백신 이것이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냐 여기에 대한, 어, 논쟁이 있는 것처럼, 어, 지엠오에 대한 논쟁은 자궁 경부암 백신에 대한 논쟁보다 훨씬 더 치열합니다. 현재까지 나와 있는, 어, 절대 다수의 의견은 아마 지엠오는 아니다라는 걸 거예요. 어, 인간의 먹을거리를, 어, 자본의 실험 대상으로 삼는 것 자체가 이게 문제가 아니겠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 전북에도, 어, 벌써 그 지엠오 논쟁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우리 도교육청 인근에 있는 그 완주군 이서면에 지금 그런 실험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우리 아이들 식탁에, 어, 지엠오를 재료로 하는 식재료가 올라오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전북 지역, 어, 단위학교 하나의 외에도 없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우리 아이들의, 어, 생명권과 건강권을 우리의 손으로 지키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어, 지엠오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일에, 어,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어, 지엠오 이 문제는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어, 대한민국의, 어, 신인도, 어, 신뢰성, 그리고 국가 경쟁력에도 상당히, 어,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어, 결코 어, 지엠오 식품을 먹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것은 학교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학부모에 대한 어, 교육도 강화를 해서 어, 이 지엠오 식품의 위험성에 대한 어, 홍보를 널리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어, 이것은 그 인성건강과가 어, 주무과로 되어 있죠. 어, 자꾸 정책공무 담당하실 업무가 많으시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 어, 생명권, 건강권 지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인성건강과 잘 협력을 해서 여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이런 용어들이 나오죠. 어, 핵 마피아, 일명 원전 마피아. 어, 최근에는 그 메피아, 메트로 마피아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어, 지엠오 마피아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 지엠오 마피아는 결코 우리 아이들 곁에 오면 안 되거든요. 그 유전자 변형 식품이라고 하잖아요. 변형 물질 한데 그 앞에 그 유전자 G가 무슨 뜻인지 잘 아시죠? 원래, 원래 이렇게 먹을거리 갖고 있는 그 구조 자체를 이렇게 지금 바꾸는 거예요, 이게. 그게 그 탄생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하여튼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니까요. 예. 예.